공도 한번 써보자고?
랜스가 불타고 있어. 화염의 랜스! 돌격!
저건 축성가가 남긴 유적인가?
도시의 번듯한 건축물과는 사뭇 다르군.
뭐야 이거? 네코 스틸 아니야?
뭔가 거대한 손바닥같이 생기지 않았어?
네코 스틸이래. 스틸 쿠션 아니야? 스틸 쿠션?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아니요. 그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체면에, 현장 실시간 직관 중 체면 저항하는 거 보니까 구리다고? 아니면은 체면 손쉽게 할 수 있는데 저런 취향인 거 아니야? 저항하는 미소녀가 취향인.
세뇌는 이제 그만해, 마녀!
그래, 임마. 체면에면 야.
내가 했던 말 기억해? 너한테 무슨 일 생기면 내가 반드시 구하러 온다고 했던 거.
헉! 어머, 너무 멋져요, 언니.
죄송해요, 어머니. 이번을 마지막으로 전 어머니 곁에 설 수 없겠어요.
아, 가족보다는 여친이야. 가족보다는 사랑이야.
그래, 네 선택은 그거구나. 알겠다, 브로냐.
그래, 이해해주는군요. 그럼 죽어 하는 거 아니야, 이제?
이 새로운 세계의 초석이 될 테지. 옛것을 타파하지 않고선 새 것을 세울 수 없다. 도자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창조의 엔진이여!
창조의 엔진? 와, 스틸 쿠션!
로봇이야, 다들 조심해!
파칭.
스바로그보다 100번 더 로봇이야!
이게 뭐요?
엔진이여, 솟아라!
와, 요아.
저 행동 반드시 막아야 해.
<laughs> 이거 너무 오래게 했나봐. 또 요아.
속전속결로 끝내자.
추억의 눈금을 9stack 쌓았습니다. 덕파 이 새끼야. 끄지렴.
서로의 기회.
스틸 쿠션 펀치야. 너무 오래됐어. 녹이 쓸어버린다.
히메코? 히메코 언니야!
아, 히메코가 싸준 거구나. 흑자야, 달려라!
내가 보호해줄게.
오! 체레야, 그런 거 할 수 있으면 체레가 먼저 왔으면 되지 않았을까? 잡을 거라는. 오!
이것이 그분의 힘이다.
1대1이야? 변신! 오, 쉣. 쭈빼기. 오! 에이스 엔딩!
상업구역이 함락되었습니다.
게파드.
주민들은 이미 이동해 잠시 성 밖에 배치했습니다. 처리대는 26명이 희생됐지만 전 희생된 처리대가 정말로 죽은 건지 확신이 안 섭니다. 열개를 배회하고 있는 그들의 망가진 형상을 봤습니다.
어떨지 잘 알고 있다, 게파드. 물러가거라.
뭘 망설여, 쿠쿠리야. 네가 기대하던 거 아니야? 새장에서 벗어나 이 도시를 직접 봐. 우리가 더 잃을 게 뭐 있겠어?
처리대, 랜도 씨가 피곤하시단다. 모셔다 드려.
아이고. <laughs>
그녀의 실험실을 폐쇄하고 연구원 모두를 구금해라. 그들은 불법 연구를 진행했어.
어머니, 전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열개의 침식이 하층구역까지 퍼졌습니다. 처리대가 모두 철수하면 남아있는 하층구역 사람들은 어떻게 자신을 보호하죠?
자동 기갑병의 방어선이 그들의 안전을 책임질 것이다. 가장 중요한 방어선은 상층 구역이야.
책임 안 졌죠? <laughs> 스바루가가 뭘 책임을 져, 이씨.
우리가 붕괴된 너와 나, 우리는 더 중요한 사명을 행해야 한다.
더 중요한 사명이요?
이르단다, 브로냐. 아직은 일러. 언젠가 알게 될 거야.
이 도시가 울부짖고 있다. 보존의 힘이 사라지고 있어. 최후의 최후에도 우린 스텔라론의 의지에 대항할 수 없었다.
쿠쿠리아는 보존을 포기해서 이건 보존의 진리가 아니야.
어떻게 확신하느냐. 굳건한 의지라도 흔들리기 마련이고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 그의 가호는 필연적으로 우릴 떠날 것이고.
흔들리지 않은 사람도 있어. 그런 다른 사람에게 보존하라고 해.
새끼야!
넌 일개 나그네 주제에 굳이 세계의 운명을 짊어지려고 하는군.
NPC 모델링 주제 존방저.
좋다. 더는 잃을 것도 없으니 시도 못할 것도 없지. 엠버의 빛을 잡아보거라, 개척자여.
엠버의 빛?
네가 품은 보존의 의지가 충분한지, 그의 시선을 끌 수 있을 정도로 강한지 확인해보거라.
저게 엠버의 빛인가? 창 아니야? 아니야, 검이야. 검인가? 랜스 같기도 하고. Oh, shit! 존나 뜨거워. 오! 오! 각성. 오, shit!
말도 안 돼. 보존의 의지는 이미 선택했어요.
그래, 날.
너희 이 세계의 곤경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그 끝에 있는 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다.
멸망할 운명이라고 해도 우린 손을 잡고 그 어둠 속으로 용감하게 걸어갈 거예요.
아니, 우리가 있으니까 그런 결말은 일어날 리 없어.
맞아, 새끼야. 벽을 도발해 공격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피격되면 불타는 의지가 쌓입니다. 4stack 소모의 일반 공격 강화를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어? 스틸 쿠션! 창조의 엔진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를 활용해 끝없는 혹한의 창을 없애세요. 공도 한번 써보자고?
랜스가 불타고 있어. 화염의 랜스! 돌격!
Oh, shit!
랜스 전투 준비.
랜스 전투 준비! 오! 개쎄!
랜스가 불타고 있어.
아, 랜스 광역기네.
화염의 랜스!
돌격!
돌격!
오이씨.
스텔라로는 미래를 약속했다. 모두 삼키리라!
어! 성불. 부르녀야. 벨로보그를 부탁한다. 이제 네가 주딱이야.